안녕하세요. 론박자막연구소의 론박입니다. 이번 영상 소개해드릴 프리미어 프로 자막 템플릿입니다. 첫 번째, 구독자 요청 의견으로 간단 화살표 자막 템플릿입니다. 화살표는 반시계 방향이고요. 옵션에서 화살표 각도와 위치를 조절해서 글자 왼쪽이나 오른쪽 혹은 위아래에 위치시켜 넣어주시면 되고요. 텍스트와 화살표 색상 변경, 외곽선 색상 변경, 크기, 위치, 각도 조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계 방향 화살표 템플릿입니다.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시계 방향도 추가했고요. 기타 설명은 동일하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예전부터 요청 의견이 있었던 꺾은선그래프 템플릿입니다. 자, 이런 식의 애니메이션이 적용되었고요. 그래프는 삼 단계로 꺾이는 형태의 직선으로 옵션에서 꺾이는 지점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일 번에서 사 번까지 좌표를 지정하면 꺾은선 그래프가 완성되고요. 그래프 안쪽에는 그래프 제목을 넣어주시고 시작점의 설명 텍스트와 끝점의 설명 텍스트를 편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프의 색상, 폰트 변경, 폰트 사이즈, 폰트 색상, 크기, 위치 조절 효과음이 포함되었습니다. 꺾은 선 그래프 템플릿은 수치의 정확도보다는 증가 혹은 감소에 대한 시각적 표현 정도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템플릿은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기타 전자기기에서 배터리가 다 돼서 꺼져갈 때 배터리 부족 표시 템플릿입니다. 자, 옵션은 남은 배터리 색상 변경, 수치 변경, 사이즈, 폰트 및 색상 변경 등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템플릿은요, 구독자 요청 자막으로 제작해본 꿀렁이는 예능 자막입니다. 자, 계속 꿀렁이는 모션이 적용되었고요. 텍스트는 위아래 이 단으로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글자만 움직이고 색상 경계선은 고정이 특징입니다. 폰트 변경, 텍스트 이 단 색상 변경, 외곽선 색상, 아래쪽 그림자 색상 변경이 가능하고요. 템플릿이 나올 때 물결 모양의 라인이 적용되어 있는데 옵션에서 불투명도 조절로 뺄 수도 있습니다. 오늘 템플릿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이십이 년 템플릿 신청 방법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